삼십삼 페이지 삼 번. 다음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씨하고 이디하고 수직이고 에이비가 삼, 비씨가 일일 때 sin A, 아니 sin X, 코사인 X, 탄젠트 X를 각각 곱한 값은 얼마인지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실질적으로 여기가 X라고 주어졌어요. 자, 그렇다면 얘는 요 삼각형, 잡아. 요 삼각형에서 얘는 얘가 직각이고 얘가 X고 얘를 동그라미 각이라고 한다면 여기 자체로 봤을 때 요거 요거 요거로 봤을 때 얘는 여기 직각이고 얘가 동그라미 각이면 여기가 X가 되겠죠. 그럼 유치 똥또로 빤스. sin X는 뭐야? 여기가 X를 여기를 기준으로 잡았기 때문에 싹 피해가 이렇게 들어가는데, 그러면 먼저 구, 구해야 될 건 피타고라스 해가지고 루트 십 나올 것이고 sin X는 루트 십분의 삼, 코사인 X는 루트 십분의 일, 탄젠트 X는 뿅 이렇게 가서 삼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십분의 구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사 번 볼게요. 사 번에 코사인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 도가 이 루트 루, 아, 이분의 루트 삼일 때 했어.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이라 하면 코사인이잖아. 얘는 끼고 돌아야 되죠? 얘가 이 루트 삼이라는 거야. 그러면 얘는 일 대 루트 삼 대 이. 그죠? 얘가 특수각으로 들어가. 아, 그러면 이 네모난 아이는 삼, 루트 삼 옆엔 삼십 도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삼십 도 이렇게 돼서 삼 엑스는 사십오 도. 그래서 x는 십오 도 이렇게 나올 수 있죠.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줘야 돼? sin x 플러스 사십오 도 더하기 코사인 구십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탄젠트 사 엑스의 값은, 자, sin 여기다 십오 넣어주면 육십 도죠. 더하기 코사인 여기다 십오 넣어줘서 계산하면 코사인 삼십 도 마이너스 탄젠트 여기 십오 넣어주면 얘는 육십 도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. 그러면 사인 육십 도는 얼마야? 이분의 루트 삼. 그죠? 그 다음 코사인 삼십 도 똑같죠? 이분의 루트 삼. 탄젠트 육십 루트 삼. 이렇게 한다면 요거 계산하면 루트 삼이니까 요거 요거 없어져서 영. 이렇게 나오면 되죠.